이번 시간에는 수출 증가율과 금융시장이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출은 무역활동 중 한 나라 또는 한 지역에서 타국 또는 타 지역에 상품을 판매하는 일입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경제개발 초기부터 내수 기반이 약하였기 때문에 수출이 성장에 가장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지출 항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소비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성장 기여도로 보면 거의 매해 지출 항목 중 가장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수출은 GDP에서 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지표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는 수출을 하는 기업의 매출이 우리나라의 전체 부가가치를 만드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수출 기업의 비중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기업이익도 결국엔 수출 추이에 큰 영향을 받기 마련입니다. 따라서 수출은 주식 투자의 비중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결정 변수가 됩니다. 즉 수출이 늘어나면 GDP뿐만 아니라 기업의 이익도 증가하게 되므로 해당 기업의 주식을 사면 투자이익도 그만큼 늘어나게 됩니다. 반대로 안전자산인 채권의 비중은 상대적으로 줄이는 게 원칙일 것입니다. 반대로 수출 증가율이 하락하게 되면 기업의 이익도 그만큼 줄어들게 되므로 이때에는 해당 기업의 주식 비중을 줄이면 됩니다. 반대로 이때는 안전자산인 채권의 비중은 늘려야 될 것입니다. 향후의 수출 증가율을 가늠해 보기 위해서는 대외 경기 여건을 늘 살펴보아야 합니다. 즉 우리 수출의 비중이 높은 국가들의 경기가 중요하고 수출 가격에 변동을 주는 환율의 변화 또한 중요한 요소로서 작용을 합니다. 2000년대 이후 수출 증가율은 호황일 경우 전년 동월 대비 40%를 넘나드는 성장세를 보였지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에는 반대로 마이너스 40%까지 하락하며 국내 성장의 둔화를 이끄는 역할을 하였습니다. 하지만 2011년 이후에는 재정위기 등으로 선진국의 수입 수요가 약화되면서 비교적 긴 기간 동안 매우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물론 이 기간 동안 국내 GDP 성장률도 과거 경기 회복기에 비하면 매우 완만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